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인생의 시련 앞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 폭풍을 그저 고통스러운 시기로만 여길 것인가? 아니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삼을 것인가? 중요한 건 바로 그 폭풍을 어떻게 헤쳐나가느냐에 달려있겠죠. 마음의 근육, 즉 회복 탄력성을 키우세요. 마치 오뚜기처럼 넘어지더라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굳건한 심리적 힘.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고 긍정적인 인간 관계를 통해 든든한 지지, 기반을 확보하세요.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고 일상 속에서 작은 감사함을 발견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 역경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인정하며 마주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리고 그 역경 속에서 삶의 깊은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폭풍은 더 이상 우리를 위협하는 두려운 존재가 아닌 오히려 당신을 더욱 강하고 단단하게 빚어낼 소중한 기회가 되어줄 것입니다.